안녕하세요. 오늘은 21번째 시간입니다. 1차 부등식을 활용하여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요 부분 1차 부등식 어제 요 앞 시간에 1차 부등식 풀이하는 방법을 했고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공책에다가 이렇게 써주세요. 1차 부등식의 활용 문제 풀이 순서. 풀이하는 방법입니다. 풀이하는 단계예요. 활용 문제라고 하는 것들은 보통 여러분들이 이런 게 활용 문제죠. 여러분들이 보통은 어렵다라고 생각되는 문제들입니다. 왜냐하면 수학 문제는 그냥 막 푸는 건 줄만 알았는데 이거는 문제를 막 읽어봐야 되고 문제를 무슨 뜻인지도 파악을 해야 되고 그리고 파악을 하고 나서 뭘 구하는지 식을 어떻게 세워야 문제가 풀리죠. 그러면 순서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뭘 해야 되나요? 책 옆에 보면 여기에도 이제 순서가 있는데 이거 말고 볼까요? 책에 나와 있는 제일 먼저 하라고 하는 것은 미지수 x를 정해라 이건데 그거보다 더 먼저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뭘까요? 문제를 읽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간단하게 문제를 읽는다. 읽어야 돼요. 읽어야 돼. 여러분들 중에 문제를 안 읽고 딱 보면 나 이거 모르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은데 읽어야 됩니다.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읽어야 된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두 번째도 읽어야 됩니다. 한 세 번, 네 번 정도는 꼼꼼하게 읽어야 돼요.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이제 이런 것들이죠. 읽어보겠습니다. 한 번에 450kg까지 운반할 수 있는 승강기가 있다. 엘리베이터. 몸무게가 70kg인 사람이 한 개의 무게가 25kg인 상자를 여러 개 실어서 운반하려고 한다. 승강기를 이용하여 한 번에 운반할 수 있는 상자는 최대 몇 개인지 구하시오. 이게 문제지요. 이거 아마 식 안 세우고도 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식을 세워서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승강기가 있는데 몸무게가 70kg의 사람이. 그런데 25kg의 상자가 여러 개 있어요.
많이 운반하려면 최대 몇 개까지 요 승강기에다가 담아서 운반할 수 있느냐. 그죠? 문제는 파악됐죠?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면 정해야 돼요. 미지수 x를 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x를 정한다. 이 문제에서는 무엇을 x로 두면 될까요? 무엇을 x로 두면 될까요? 그죠? 상자의 개수. 문제를 여기에 풀어보겠습니다. 상자 개수를 x로 둔다. 상자를 x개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엔 뭐 해야 돼요? X를 정했어. 그러면 뭐 해야 될까요? 세 번째, 식을 세워야 됩니다. 방정식이나 부등식이나 식을 세워야 돼요. 그런데 1차 부등식이라고 했으니까 그 식은 부등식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식 세워봅시다. 이 문제에서 식. 전체 무게를 생각해 봅시다. 몸무게가 70kg이니까 엘리베이터에 상자 X개를 실었을 때 엘리베이터에 타게 되는 전체 무게 얼마? 사람 몸무게 70에다가 상자 하나에 25kg인데 상자 X개라고 했으니까 25xkg이 상자 전체의 무게입니다. 합쳐서 어떻게 돼야 돼요? 450kg을 넘으면 안 되겠죠. 450kg까지 운반할 수 있다고 그랬으니까 450kg 이하이거나 같더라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식을 세웠습니다. 세 번째 식 세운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될까요? 식을 세웠으면 이제 풀면 되지. 그래서 4번 부등식을 푼다. 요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데요. 나는 이렇게 간단하게 할 거예요. 부등식을 푼다. 그러면 풀어봅시다. 1차항 25x는 가만히 두고 상수항은 이항합니다. 450에서 마이너스 70, 25x가 빼면 얼마예요? 380? 380이네요. 25로 양변을 나누어요. 그러면 얼마가 되지? 잠깐 해볼까요? 380 나누기 25, 1, 25, 130 됩니까? 5 하면 125지요. 50. 그래서 얼마? 2 되네요. 15.2.
380을 25로 나누었더니 15.2예요. 그럼 이제 다 풀었어. 그러면 풀었으면 다섯 번째 뭐 해야 되죠? 이거는 이게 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문제에서 x가 뭔지 몰라. 상자가 최대 몇 개인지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다 풀고 난 다음에 답이 뭔지 답을 정해야 되죠. 답 정한다. 우리 책에는 보니까 확인한다 이렇게 돼 있네요. 확인한다. 그런데 나는 이렇게 풀이 순서를 이렇게 공책에 적도록 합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적어주세요. 그러면 아까 풀던 문제 계속 보겠습니다. X가 15.2 이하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제일 처음에 X는 뭐였냐 하면 상자 개수였거든. 그러면 상자가 15.2개 이하다 이거예요. 문제에서 상자가 최대 몇 개인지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답을 뭐라고 하면 될까요? 15.2개 이렇게 하면 됩니까? 안 되죠. 상자는 0.2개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15.2개라고 하면 안 되고 최대 15개까지 엘리베이터에 승강기에 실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딱 한 문제 풀었는데 여러분이 이제 이 다음에는 공책에다가 81쪽에 문제 8번, 문제 7번하고 문제 8번하고 그리고 82쪽에 스스로 해결하기를 모두 푸세요. 오늘 요거가 숙제입니다. 공책에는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고요. 문제 7번, 8번 그리고 스스로 해결하기까지 다 풀기 바랍니다. 활용 문제라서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어렵게 느껴진다면 어딘가 보고 베끼지 말고 설명 영상을, 문제풀이 영상을 또 보면서 진짜 공부를 하길 바래요. 이 부분에서 서술형 평가 낼 겁니다. 1차 부등식의 요 활용 문제들, 교과서에 있는 활용 문제들, 그리고 연립방정식의 활용 문제들, 교과서에 있는 문제들을 토대로 유사한 문제를 서술형 평가로 낼 거니까 반드시 꼭 풀 줄 알아야 됩니다. 일단 개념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